야, 오늘도 만선이구나. 자, 여러분, 싸이버보부상이
풍어로구나!
풍어입니다, 풍어.
풍어로구나! 고등어와 새우가 왔어요! 선생님, 야, 반갑습니다.
힘들었다, 힘들었다.
야, 오늘 그냥 게스트. 야, 오늘 초특급 게스트를 모셨다면서요?
저 이분이 참고로 그 욕지도에서 17년간 고등어만 손질하고 고등어계에 살아있는 전설
예. 오, 레전드 고등어.
레전드 고등어 미스 고등어 손 고등어 씨 모셨습니다.
미스 고등어. 미세스. 선고등어. 아이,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미스 고등어 손희애입니다. 반갑습니다.
손희애! 손희애! 야, 손희애 선생님 반갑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고등어에 대한 모든 설명을 저희 손 고등어 선생님께 저희가 한번 맡겨보도록
그렇습니다.
고등어 전문가.
하겠습니다. 예, 장비도 아주 철저하시네요.
그렇습니다. 아니, 옷도 난 고등어 색으로 맞춰 입고 왔어.
오, 등푸른 생선이라!
등푸른 생선.
죄송한데 뭘 강조하신 거예요?
<laughs> 아니,
별로 안 파란데요, 바스에서.
죄송한데 뭘 강조하시는 거예요 지금?
어딜 보시는 거예요? 아니, 어딜
안
아니
보시는 거예요?
돼, 진짜.
선생님, 아니 보신 게 아니라 아니 그걸
보셨죠? 뭘 보셨네. 보셨네, 보셨네.
바로 고소하세요.
강조해.
바로 고소하세요.
알겠어요.
아, 내가
여러분,
예.
고소해야지.
보셨죠?
바로 고소하세요.
여기 지금 증인이 몇 명이야, 지금?
아, 나 진짜 아까 강조할게.
와.
아니야, 뭐 자신 있으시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신 있으시니까.
나 증거 확보했다. 응.
자, 그런데 저희가 시작하기 전에 공지사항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음.
공지사항.
진지 빨고 북은 무거운 걸로 깔아주세요.
자, 저희가 지난주에 판매를 했었던 함박 스테이크 있습니다. 함박 스테이크가 지금 배송이 아니 못 받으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아하.
이게 왜냐하면은 놀랍게도 함박 스테이크 만드는 기계가 고장이 나셨대.
오.
나셨대.
고장이 났습니다.
아, 기계를 높여주시는군요.
그래서 저희가 고장나면 어떻게 빨리 고쳐주세요라고 얘기를 해서 고치셨어요. 그래서 다시 함박 스테이크를 만들어서 130분께 보낸 다음에 또 고장이 났어요.
야, 이거 뭐 기계 관리가 어떻게 되고 있는 겁니까, 이거?
아.
놀랍게도
아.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사랑이 너무 거대해서 기계가 수용할 수 없는 캐파였구나, 그게.
그쵸, 그쵸, 그쵸.
한 1억 2천만 개 정도 만들다 보니까
그러면 고장날 만하지.
아.
기계가 고장이 나서 지금 배송을 늦게 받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어쩔 수가 없었네.
우리 드립치면 안 돼. 진짜 분노하고 계실 거야.
하지만 그렇다고 이거를 그냥 기계 고장 때문에라고 넘길 수는 없죠.
없지요?
그래서 저희가
3천만 원 기부합니까? 아닙니까? 이번에 함박 유공자님들께 항상 no하는 사람이에요.
지금 사장님 노했다.
또 no하셨습니까? 그래, 자꾸 no하니까 일베라는 소리 듣는 거 아니에요?
아유 진짜!
또 no하셨으니까? No하지 맙시다, 우리는. No는 단어의 no라고 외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늦게 받은 분에게 보상안을 만들어 와라.
음.
그래서 보상안을 받아왔습니다.
어떤 보상 아닙니까?
일단 보상안, 지금부터 이 기계가 고쳐졌기 때문에 차례대로 배송을 해드릴 텐데, 만약에 여기 나오죠?
음.
11월 4일 이후에 출고되셔서 저희한테 주문했는데 2주 동안 못 받으셨다.
음.
이분들은 100% 환불 및 제품은 무료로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럼 함박을 공짜로 가지시는 거네요?
음.
함박 스테이크를 11월 4일 이후에 내가 받았다.
아.
출고돼서 가는데 시간이 걸리겠죠? 그런 분들은 제품은 그냥 받으시고 저희가 100% 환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충분히 그럴 만한 자격이 있으십니다.
맞아요.
얼마나 그 노심초사 기다리셨겠습니까?
자, 그리고 저희의 라이브 때 주문을 해주셨는데 지금 못 받으신 분들 계시거든요.
그렇죠.
아직도 이분들이 지금 현재 831분이라고 합니다.
아사하셨겠다, 일주일.
라이브 때 주문하셨는데 일주일이 지났는데 함박 스테이크 기다리고 있었는데 못 먹었어, 아직까지 안 와서.
no하실 수밖에 없죠. 분노하실, 진노, 격노하실 수밖에 없죠. 대노, 소노, 중노. No! 지연배송! No! No!
자, 그래서 이 라이브 때 주문을 해주셨는데 831분은 아직까지도 함박 스테이크를 못 받으셨군요. 못 받으셨거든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는 저희 축하 친구들에서 저희 비용으로 네이버페이 5,000원 831분 전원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5,000원 곱하기 831 하면 얼마예요? 서울대 나왔으니까 빨리 계산.
5, 8, 40, 4, 35, 416만 5천 원.
416만 원.
415만 5천 원.
근데 충분히 그걸 감당하셔야 돼요.
네.
지금 시청자분들께서 우리를 믿고 우리 이름을 믿고 사주셨는데 지연 배송을 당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놀랍게도 김성애 RS는 깎지 않았습니다.
아, 솔직히 나는 뭐
김성애 RS는 깎지 않고 축하가 받은 돈에서 이거를 다 여러분들에게 드리기 때문에 참고로 놀랍게도 축하 친구들은 적자입니다.
이야. 충당한다. 야.
적자.
김성애는 벌었다. 함박을 팔아서 김성애는 사리사욕을 채우고 돈을 벌었고 축하 친구들은 사과만 하고 적자만 났다는 이 현실.
아니 그러면 적자를 나한테도 같이 부담시키려면은
와 이러노, 와 이러노.
네.
나한테도 지분을 줘. 그러면은 부자 되면 같이 부자 되고 적자 보면 같이 리스크를 지자고. 히드라 리스크, 뮤탈 리스크, 울트라 리스크.
아니 갑자기 거기서.
스타 아시죠?
What?
스타.
울타리 왜 내가 왜? <laughs>
울트라 리스크. 정성스, 아우 고등어.
자, 저희 함박 스테이크 오신 분들은 이제 맛있게 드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드립니다.
맛은 진짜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김성애는 1원도 손해를 보지 않았습니다.
그럼요.
자, 그리고 자, 이 사과는 드렸고 오늘의 상품을 저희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자, 오늘의 상품은 너무 고기만 먹다 보니까, 육고기만 먹다 보니까
물고기 먹어야죠.
바다로 가야죠.
땅으로도 좀 가자.
그러죠. 그래서 저희가 모신 거 아니에요, 희영님을.
그렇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특별히 노르웨이산 고등어와
그렇습니다.
노르웨이!
고등어만 17년을 손질해 오신 고등어 손질의 달인!
달인! 어떻게 딱 맞았냐?
그쵸, 그쵸.
어머 세상에.
대본을 맞춘 것도 아닌데.
몇 회 같이 하시더니만.
뭐, 예.
네네네네. 손희애 씨를 모셨어요.
아, 그리고 제가 누군지 모르겠다고 소개해달라고 한 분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아니
예.
그래서 고등어 장인 손희애고요.
고등어 장인.
또 활동명 개념 있는 희애씨입니다.
개념 있는 희애 씨.
희애씨.
자, 우리 손희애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예.
경제 크리에이터.
경제사실 크리에이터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왜 모셨냐? 고등어를 뭐라고 셉니까?
뭐라고 쓰냐고요?
뭐라고 세요? 말이 여러 마리 셀 때.
아, 손! 두 마리를
한
한
한 손이라
손.
손,
그러잖아.
그렇죠, 그렇죠.
두 손,
두 손.
맞습니다.
손희애 씨를 모셨습니다.
그래서 손희애가 나왔습니다.
아,
자, 좋습니다. 저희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상품은 고등어입니다.
고등어.
고등어인데 일단 소개부터 하고 갑시다.
네.
예.
노르웨이산 전자레인지에 익히는 고등어입니다. 렌지 고등어라고 저희가 표시하는데 가시가 제거되어 있는 99.9% 순살.
네. 가시가 없어요. 너무 편해요, 진짜.
와, 그게 대박이에요.
이번에 이걸 고르려고 시중에 있는 고등어를 쫙 제가 해봤어요.
또 180마리의 고등어를 다 먹어봤습니까?
깔아놓고
한 6마리, 6종의 고등어를 깔아놓은 다음에 그 중에서 하나 골랐는데 왜 골랐냐?
먹어본 다음에.
왜 골랐냐? 2번 때문에 골랐습니다.
맞아.
해동이 필요 없습니다.
이거 진짜 중요해요. 이거 언제 해동해가지고 언제 녹여가지고 못해 못해.
귀찮아서 못 먹어요. 그러니까 생선을 안 먹는 이유 중에 하나가 맛은 있어.
맞아요. 응.
몸에도 좋아. 근데 귀찮거든, 생선. 근데 가시가 없고 해동이 필요 없습니다.
그럼요. 말 다 했지 뭐.
그러니까 여러분 딱 그 감각으로 드시면 되는 거야. 바다의 닭가슴살입니다, 이게. 닭가슴살랑 똑같아요.
응.
비닐 벗겨갖고 렌지에 2분 떼가면 끝이야. 해동할 필요도 없이 냉동실에서 열어서 넣으면 2분에 끝난다니까, 전자레인지에.
응.
진짜로다가.
자, 저희가 오늘 파는 고등어는 보시면 알겠지만은 구이가 돼서 요렇게 진공 포장돼서 냉동으로 나갑니다.
초벌구이가 된 거예요.
초벌이 돼 있는 상태예요.
초벌 구이가 끝난 거기 때문에 보시면 알겠지만 구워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뜯어서 뭐 그릇 같은 거 넣어서 전자레인지 2분 돌리면 바로 <laughs> 먹을 수 있습니다.
바로 2분이면 먹어요.
그렇습니다.
아, 여러분 이거 편의점 햄버거랑 똑같다니까.
맞아, 진짜.
조리에 걸린 시간이 편햄이나 편도랑 똑같아, 진짜. 아, 믿고 좀 드셔보세요.
내가 이걸 저희가 해보면서 요즘에 그 생각을 했어요. 야, 진짜 요즘에 편하긴 편해졌다.
잘 나온다.
세상 좋아졌어.
이 생선 먹을 때 사실은 온 집안에 냄새가 다 나잖아요.
어우, 냄새 그냥 공기청정기 빨간색으로 막 돌아가잖아.
맞아요. 맞아. 필터 다 상해요.
거기다 미세먼지 하면은 또 장난이 아니다. 고등어 미세먼지로다가 그냥 어우
자, 그래, 미세먼지 없이 바로 구워 먹을 수 있는데 온 집안에 생선 냄새 안 나고 정말 편하게 야식 먹을 때 아니면 애들 아침밥 줄 때 그냥 구우면은 바로 노르웨이 고등어입니다.
없이 바로 2분 만에.
노르웨이 고등어.
이
저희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거는 훈훈수산이 노르웨이에서 수입한 고등어인데요. 무게가 100g짜리입니다. 저희가 7개 24,000원. 물론 여기 카카오톡 채널 추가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26,000원 써있을 텐데 카카오톡 채널 추가하시고 거기 아래에 있는 할인권을 받으시면 7개 24,000원, 15개 44,000원, 한마디로 한 마리에 대충 3,000원 꼴입니다.
세상에 요즘에 기사식당 가서 고등어 햇반을 먹어도 8,000원씩.
3,000원 꼴로 요번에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laughs> 채널이 작은 데로 왔잖아요.
예, 학고가 됐죠.
확보가 돼서 아주 놀라운 요런 이벤트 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를
이벤트.
자, 선착순 1,000명인데요. 저희가 학고기 때문에 어디가 나요? <laughs> 이거 어디가 나냐?
웬만하면 들어옵니다.
옛날 100만 채널 했을 때는 선착순 1,000명 하면 못 받는 분이 많았거든요.
공방 끝났죠?
어지간하면 학고기 때문에 여기서 5,000원 빠진다는 말입니다.
와, 그러면 10,000원대로 내려가는 거네요.
7개 19,000원, 15개 39,000원.
세상에. 이야.
자, 밥이 나오기 전에 하나 더 있습니다.
새우장!
아, 그렇죠.
하나 더 있습니다.
새우장, 새우장.
새우장!
자, 앞에 있는 게 저희가 새우장인데요.
그렇습니다.
이거는 제가 좀 부탁을 했어요. 개중에 요거는 괜찮다.
진짜 맛있어.
훈훈수산에서 많이 파는데 그중에 마음에 드는 게 새우장이다 해서 새우장을 저희가 받아왔습니다.
아, 간고등어와 새우장. 또,
너무 맛있어.
이게 가보시면 알겠지만은 그 네이버에서도 판매하고 있는데 그 네이버 그 쇼핑몰에서 아니 네이버가 판매하고 있는 게 아니라 <laughs> 무슨 소리예요 지금?
네이버라면 믿을만 하겠는데요?
거기에 올려져 있다.
올려져 있다고.
아,
그 네이버.
저희가 오늘 판매하는 깐 새우장은 네이버 리뷰 6만 건이 달려있고 열어보시면 좀 이따 열어보시겠지만 손질이 완료되어 있고 이렇게 꼬리만 달려있는 상태로 들어있습니다.
진짜 이렇게 생겼어요. 아.
요렇게 생겼어요. 냉동 보관하면 1년 갑니다.
아까 전에 고등어 냉동 보관하면 2년 간다고 24개월.
야, 2년.
그러니까 사실상 거의 통조림급입니다. 냉동 보관하면 1년 가는데 간장 깐새우장이 있고 양념 깐새우장이 있고 매운 양념 깐새우장이 있습니다.
네.
야, 종류도.
취향대로 골라 먹을 수 있어요.
이거는 사실은 오늘 고등어만 팔려고 했다가 제가 이게 맛있어서 좀 끼워달라고 했기 때문에 이게 단독으로 오늘 주문이 안 되고 고등어를 사면서 주문하시면 같이 나갑니다.
아, 네. 끼워 넣은 거기 때문에. 아, 맞아요. 어?
여기 지금 또 두 분 경제 유튜버라서 말씀드리는데 국장이 4천 찍었잖아요, 코스피.
네.
네네.
근데 그것도 합류 못하신 분들 삼성전자 6만 원에서 팔고 지금 관망하시던 분들 얼마나 속이 쓰리시겠습니까?
네네.
얼마나 입맛 떨어지시겠어요? 그때 요 깐새우장 하나면은 삼성전자를 6만 원에 탈출하셨어도 입맛이 싹 돌아오는 거야.
그 삼성전자 6만 원에 내리셨어요?
예.
너무 빨리 내렸다.
솔직히 삼성은 좀 먹고 있어요. <laughs>
<laughs>
야, 우리 마누라가 촉이
뭐야?
야, 삼성은 좀 먹고 있어.
좋아. 야, 우리 마누라가 맨날 차 타면은 그거 블루투스 연결했잖아.
뭐야?
예.
맨날 알상무랑 니니 목소리만 나와. 맨날 그거를 마치 성경처럼 맨날 듣고 있어.
아,
짭짤합니까?
맨날 알상무가 그러는데, 알상무가 그러는데, 알상무랑 결혼해!
어,
이씨! 맨날 그런다고. 맨날 알상무. 근데 아니 근데 왜 알상무 말고 슈카 얘기 왜 안 해? 슈카 말 들었다가 많이 잃었어.
뭔 소리야, 뭔 소리?
그거를 알상무로 다 복구하고도 플러스야.
<clears throat>
못 믿네, 못 믿어.
뭐 좀 짭짤합니까?
아우 많이 오 쭉쭉 가는 거야.
아우, 그래요?
이재용 화이팅!
아?
야, 재용이 형. 재용이 형 이 포즈 알죠? 이 포즈 하는 사람이 존경받지 않는 사람이 없습니다.
야, 뭐하는?
이재용, 페이커, 손흥민 안 했나?
손흥민.
아, 손흥민.
손흥민 이거죠.
이렇게.
이거 짭짤해.
네. 짭짤하구만. 아니, 표정이 좋더라고.
이게 간고등어만큼 짭짤해요, 요즘 삼성전자가.
아야, 그게, 야, 고등어 안 먹어도 배가 부르시겠는데?
어쩐지 오늘 랩처럼 도도도도도도도 나오는 게 아주
그러니까 여러분 삼성전자를 6만 원에 내리셨어도 후는 고등어, 후는 새우장 한 방이면 입맛이 싹 돌아오는
훈훈하다.
아,
돌아온다.
거예요.
짭짤하구만. 아니, 잠깐만요. 우리 희애 씨.
왜요, 왜요? 네.
희애 씨 뭐 나름 경제 유튜버, 재테크 유튜버인데 어떻게 좀 짭짤하십니까, 요즘?
아, 네네네네네. 아, 국장.
국장!
아, 묻어뒀던 거.
국장.
어.
짭짤합니다.
아, 뭐 들어가시는데요?
짭짤.
어떤 거?
아, 저도 삼성. 저도 삼성.
삼성?
아, 삼성, 그렇지.
아, 저도 삼성.
한국 사람 삼성이요.
아, 저도 삼성. 아.
마누라 빼고 다 바꿔라 그러시잖아요.
<laughs> 무슨 소리야.
믿고 있었다고!
아, 이건희, 고 이건희 선생님께서도 하신 말씀 아니요.
응.
자, 이제 고등어 나오기 전에 꼭 VTR 좀 틀어주세요. 자, 고등어 좀 주세요. 입맛.
훈훈수산 고등어 팔아요.
고등어, 고등어.
때깔 좋은 고등어, 양념 깐새우장, 매운 양념 깐새우장, 간장 깐새우장 같이 팔아요.
고등어 팔아요. 아, 월급 받기 힘들다.
어떻게 조리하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네, 먼저 포장을 벗겨주시고요.
네.
안에 있는 생선을 꺼내주신 다음에 이거 냉동고에서 바로 꺼낸 거거든요.
네.
오, 딱딱한 흉기예요, 흉기 지금 거의.
그렇죠. 그래서 넣고,
넣고
닫고 2분, 2분 똑똑히 보여주셔야 돼요.
예,
2분. 시간 속이면 안 돼요.
2분.
씁니다.
2분이면 2분하게 있거든.
<laughs> 자, 이제 할 건 했으니까 요즘에 어떻게 지내나 근황 토크나 좀 해봅시다.
네.
근황 토크 들어가기 전에 딱 하나만 의문 해결해드리고 갑시다.
네.
지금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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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비닐째로 넣어도 된다고 하던데요? 라는 댓글이 되게 많았어요. 채팅이.
아.
그건 어떻게 광고주님께서 한번 해결해 주시겠습니까? 어떻게 할까요? 벗기고 넣을까요? 넣고 벗길까요?
좀 표현이 좀 그러네요.
<laughs>
아,
벗기고 넣는 거를 해주시면 될 것.
그쪽을 선호하세요?
아, 네, 그렇습니다.
아, 벗기고 넣는 쪽?
벗기고 이제 그 그릇 위에 올려서 2분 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아, 알겠습니다.
아, 예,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요?
요즘에 우리 재테크 팁,
<laughs> 네.
예.
요즘에 좀 뭐를 중점으로 좀 올리고 계십니까? 뭐 좀 좋은 팁 있어요?
뭐 사면 돼요?
금팁, 뭐 사면 돼요?
슈카 말을 반대로 하면 된다. 아, 슈반꿀,
슈반꿀!
먼저 해서 나갈까요?
슈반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슈반꿀!
하나만 주세요.
저는 요즘에 여러분들한테 다 시그널을 드리고 있어요. 알게 모르게.
어떤 시그널?
어떻게 해요?
제가 딱 얘기했잖아요.
뭐요, 뭐요?
토리님이 하실래요?
금값! 하고 그 다음날부터 그래서 뭐, 자, 시그널 드린 거예요.
어.
<laughs> 여기까지 하고.
아, 금사라고 한 다음에.
어.
아, 사라고는 안 했어요. 사라고. 김프가 많이 껴있다라고 제가 알려드렸거든요, 분명히.
어. 어.
김프가 18%다라고 딱 알려드렸더니 딱 18% 빠지잖아요, 지금.
근데 저는 애널리스트나 이쪽 사람들 그게 싫은 게
아.
네네.
뭐가 싫어요?
좀 똑 부러지게 말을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갖고 계신 금을 다 파세요!
아, 지금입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나중에 뭔가 다 사후적 해석을 해.
지금 탈출하세요.
아, 제가 시그널 드렸잖아요. 시그널을 주지 말고 명령을 내리라니까? 내일 당장 삼성전자를 9시 땡 치자마자 전재산을 박으세요. 이렇게 말해달라고.
그게 안 되는 이유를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요, 뭐요?
만약 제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에?
자, 9시에 땡땡전자를 사세요. 그럼 무조건 법니다.
응. 응.
그래서 만약에 벌었어.
응.
그럼 뭐라고 생각하는지 아십니까?
아, 내가 투자를 잘했다.
아.
역시 내가 잘했구만.
역시 나야. 내 판단력.
역시 나야.
저 유튜버의 말을 듣고 내가 잘 판단했지.
역시 나야. 아.
그렇지. 근데 또
내가 잘했어.
판단한 건 나야.
그렇지.
나도 말하고 싶죠? 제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근데 그게 어렵다는 거. 자, 들어가 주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이, 뭐 오래 기다렸습니다.
어머!
이거 뭐예요?
제가 또
찬을 같이 준비했구나.
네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한번 뜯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요렇게 나옵니다. 이분.
기가 막히죠. 와사비 있어요, 와사비?
진짜 촉촉해.
가만 있어봐.
같이 먹어.
원신 야만인처럼 먹지 마.
이게 가시가 없어요.
같이 먹어.
그냥 배고파.
응.
저녁 가고.
같이
이게
저기,
먹어.
가시가 없습니다. 그냥 먹어도 돼요. 소주 한 잔만 주세요.
와, 진짜 술 땡기는 맛이다. 아니, 어떻게 기술이 아무리 좋아졌어도
응. 그리고 열면 이렇게 돼
아, 한 잔만 줘, 한 잔만.
야, 렌지 2분 돌렸다고 어떻게 이런 맛이 나냐?
있어요. 이렇게 딱 들어가지고 뜯어주시면 됩니다.
나이가 드니까 소주가 달어.
아, 한 곡만 뽑겠습니다. 한밤중에 목이 말라 냉장고를 열어보니 한 구석에 고등어가 소금에 절여져 있네. 이 가사가 여기가 끝내줍니다. 내일 나는 고등어 구이를 먹을 수가 있겠. 이럴 때 한번 효도하시는 거야. 뭐 얼마 해? 고등어 한 마리 3,000원도 안 해요. 네이버페이까지 쓰면. 이럴 때 한번 효도 한번 하세요. 부모님이 정말 좋아하실 만한 맛입니다.
계속해, 계속.
근데 나 밥 언제 주니?
계속해, 계속해, 말을 계속해.
니니가 그러잖아 맨날. 말하지 말고 계속 처먹으라고. 한 대여섯 마리 쭉 데워와요.
너무 맛있어.
야,
아니, 밥을 먹여주고 방송을 해야지. 밥도 안 먹여주고 방송하니까. 그치?
어머, 흰밥에.
요렇게.
밥 도둑이 아니고요. 밥 무장 강도입니다.
그거를 정상가가 28,700원인데 저희가 24,000원에 드려요.
야, 시끼도 멘트 그만 치고 한잔해, 한잔해.
네.
와, 이건 뭐 방송이고 뭐고.
여러분, 건배 맛있게 드십시오.
아, 좋다.
이거 남는 거 뭐 쓰레기 어떻게 처리하냐? 아까 전에 질문이 많으시더라고요.
걱정할 게 없어요.
아니, 왜 쓸데없는 걱정을 하세요?
쓰레기가 왜 남지요?
예, 쓰레기가 여러분이 남습니다, 여러분.
쓰레기가 남지 않습니다.
남을 일이 없어요.
쓰레기가 내 거 먹지 마!
아니, 너무 늦어, 저기. 그러니까 지금 이 노르웨이 고등어는 인간에게 먹히기 위해 태어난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보세요. 곳에 다 먹었어!
네.
어장 관리 좀 그만하세요.
맞아요, 여러분. 냉장 보관해도 되는데요. 일단 새우장 기준에서는 냉장 기준에서 6일 정도 괜찮고요. 냉동하시면은 2년 정도 가능하세요. 그리고 고등어는 냉동 상태에서 해동 자체가 필요 없으니까 우리가 냉장을 고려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그냥 냉동실에 있던 거 꺼내가지고 그냥 2분 바로 돌리시면 끝입니다. 뭐 냉장을 우리가 고려할 필요가 없어요.
오늘 방송 마음에 든다.
너무 맛있죠?
<laughs> 오늘 방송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너무 맛있어, 진짜.
야, 아, 좋다.
그리고 이거 어머머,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요?
아, 노르웨이 사람들이 공부 잘해.
술 먹었어요.
괜찮은 거예요?
술 먹었어요.
<laughs> 나 무슨 방송사고인 줄 알았잖아.
그러니까 와, 우리 슈카가 그냥 아주 홍조가 가득하구나.
나 <laughs>
기가 막혀.
한 마리 더 가져와라!
계속 계속 돌려, 계속.
나 오늘 방송 괜찮다. 야, 못 팔아도 돼.
아니, 전자레인지를 쉬지 말라니까.
야, 안 팔아도 돼. 내 거 줘봐.
전자레인지 쉬지 말라니까.
야, 어차피 이거 해서 돈 별로 못 벌더라. 지난번 방송 해보니까. 야, 괜찮아, 괜찮아.
그러니까 적자 봐도
적자면 어때요, 여러분들? 맛있는 거 많이 드시면 되죠. 자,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먹는 게 남는 거야.
자, 여러분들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근데 이거 우리, 어머, 선생님, 아버님 괜찮으시죠?
<laughs> 왜? 아, 왜 계셔?
예. <laughs> 아버님, 뭐, 어머, 아버님, 뭐, 아니, 지금
슈카가 금방 빨개지네.
이걸로 두 개를 먹었어, 이걸로.
새우장이랑 얼굴 색깔이 똑같은 것 같아.
나 오늘 방송 일찍 닫고, 방송 일찍 닫고 그냥 좀 술 좀 마시자 오늘.
새우장이랑 얼굴 색깔 똑같아.
야, 맛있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맛있어.
예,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맛있죠?
아, 예, 여러분들 오늘 솔직히 저희가 사이버 보부상을 하는 게 저희가 하는 방송 중에서 <laughs> 가장 효율이 안 나는 방송이에요.
아버님, 예. 아버님 많이 드세요. 효율이 떨어진다.
아, 살수율이 안 나오는 방송이야?
조금 더 판을 키워서 더 맛있는 걸 더 싸게 어떻게 하면 드려볼까 생각하는 거 오직 그거 하나거든요.
음. 마장동 프로젝트?
그 마장동 프로젝트건 뭐 프로젝트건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
어머, 아버님 우시나요? 어머,
울어, 울어!
한 달에 프로젝트를 하나를 하려고 애들이 힘들어하고 있어.
우리 아버님 아이고, 우리 아버님 운다.
내일 농협 만나러 간다 그러고 그 다음날에 수협 만나러 가고, 어?
음.
내 이 유통 과정에 내가 뛰어들어서 내가 직접 판다.
내 동생.
제가 바라는 거는 저희가 아예 뛰어들어서 내가 내 돈 내고 사와서 내 돈 내고 이 판매하는 걸
오.
아, 좋네, 좋네,
굉장히 원하고 있어요.
직접 유통 질서를 교란하겠다?
좋네.
아, 여기에 저는 사실 이걸 하면서 약간 욕심이 있었어요.
뭐예요?
어떤 욕심이야? 큰 돈을 벌겠다는 욕심?
저희 물론 그 욕심도 있죠. 아주 억만장자 욕심도 있고, 근데 저희가 경제 금융 크리에이터잖아요.
억만장자가 되겠다. 아, 예.
근데 하면서 실제 경제나 금융에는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구나라는 자괴감이 좀 많이 들었거든요.
아하.
사실 그래서 이 물건을 좀 팔기 시작했어요. 1번은 큰 돈 벌어서 부자 되자.
한탕 해보겠다.
1번은 돈이야.
한탕 하자.
나 한탕
1번.
1번은 돈이야.
해보겠다.
그리고 또 2번은 야 그래도 야 명색이 이 경제 금융 크리에이터인데
경제 크리에이터인데.
400만 경제 유튜버인데.
이 바닥에서 뭔가 좀
센세이셔널하게 폭풍을 일으켜보겠다.
그랬다가 크게 당해서 폭풍은 안 되고 작은 아니야 그런 거 전혀 아니야.
시장의 지각 변동을 일으켜보겠다.
아 그러니까 아니라니까.
990원으로 성수동 팝업스토어.
그래, 여러분 보세요.
네.
여기 아버님 열심히 사시잖아요. 얼굴 색깔 보세요. 좀 사주십시오. 아버님 지금.
아니, 서울대 나온 사람이 지금 이러고 살아. 마린 모자 쓰고.
지금 얼굴 빨개가지고.
안 사셔도 돼요. 맛있게 드세요.
얼마나 짠해.
자, 여러분 좋은 하루입니다.
아이, 한잔 합시다.
주식으로 많이들 버셨죠?
맛있게
아니.
항상 행복하시고 항상
먹으려면 사야 맛있게 먹지.
응.
건강하십시오. 항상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저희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고 있어요.
근데 이거 때깔 봐봐.
아.
전자레인지 2분이면 집에서 이런 걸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아마 지금 요걸로는 4D 방송이 아니라서 믿기 힘드시겠지만 요게 전자레인지에 데운 재질이 아니에요.
좋죠.
예.
자, 여러분들이 점점 많이 사주시면 1,000분이 아니라 2,000분, 3,000분, 4,000분, 10,000분에게 저희가 쿠폰을 드릴 수 있도록
10,000분! 10만 분!
너무 좋다.
더욱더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당 네이버페이 10만 원짜리 쏜다고요?
자, 윤재 PD 2만 원을 사면 2만 원의 쿠폰을 주는 방송이 될 수 있도록, 아, 딴 걸로 벌면 되지.
아이고.
광고 붙여서 저희가 팔 수 있도록. 이거 팔면 저희가 광고 붙이자.
근데
광고도 붙이고 우리도 그 자동차 레이서들 있잖아요.
네.
F1. 그것처럼 잠바 입고 여기다가 다
아,
어머, 너무
붙이는 거야.
여기다가
좋다.
응.
네이버, 카카오, 토스, 뭐 이런 식으로 메리츠, 삼성 이렇게.
저도 하나 해주세요. 저도 하나.
네카라쿠베 뭐 이거 다 붙이는 거야.
그래, 광고를 해서 그걸로 돈 벌면 되겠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마존, 오픈 AI, 뭐 그록, 뭐 다 일론 머스크, 트럼프 다 붙이고 하는 거야. 광고 다 받고.
그리고
트럼프도?
응.
야, 통 큰 거 보소.
거기다가 화면 우상단에 농협 계좌까지.
아,
거기다가 오늘은 수산물이니까 수협 계좌 달고.
그리고 한 해 500원씩 팔고.
계좌까지.
500원에 팔고 하나 사면 네이버 페이 20만 원 드리고.
<laughs> 야, 그러시면 안 드리고, 제발 와서 봐주세요 이러면서.
그러니까 그거 있잖아. 프린터도 프린터 기계로는 밑지고 팔지만 토너로 남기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가면 돼. 우리는 이걸로 손해를 봐.
그거구나. 아,
그냥 차떼기식으로다가 그냥 다.
야, 그러면 도네이션 10,000원을 안 하면 살 수 없게 만들면 되겠네.
그러네.
그거네, 그거네.
근데 돈에만 받고 그냥 하면 안 되니까 엑셀 방송처럼 도네를 하면은 음악에 와서 춤을 추고 그 시청자 이름을 슈카업, 슈카업.
그거야. 역시 자네야. 역시 자네야. 아, 제로투, 제로투,
이거, 그렇지.
아, 이렇게 하면 되죠.
제로투, 슈카 제로투.
도네를 하지 않으면 사지 못하는 방송이고요.
음.
도네 1등에서 5등까지는 특별히 10개 드리를 드리고 회장님 큰 손한테 10개 살 수 있게 드리고 그 뒤에는 줄 서야지.
회장님 큰 손.
그렇지, 그렇지.
마감되면 거기까지 끊고 사고 싶으시면 도네를 올리고 아, 그럼 하나에 100원!
아, 아, 좋네.
뭐 이렇게 팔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우리 억만장자 될 수 있어.
자, 좋습니다. 여러분 맛있게 드셔주시고요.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오늘 파는 거 노르웨이 고등어.
고등어. 이거를 오늘 가격을 딴 데서 볼 수가 없어.
아, 야, 술 계속 들어간다.
야, 방송 꺼라. 술이나 마시자.
아니, 오늘 방송 일찍 끄고 술 좀 마시라니까 편하게.
야, 방송 꺼. 야, 뭐 방송하냐?
아, 피디님이랑 카메라 감독님 다 와요.
야, 그거 팔아봐야 적자더라. 난 방송 존나 나 열심히 했는데 그 적자
진정해, 진정해.
아, 예, 부조실.
나더만. 야, 저거 나 줘봐, 저거.
오늘 방송 일찍 꺼주세요.
낚싯대나 주세요.
그게 괜찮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녹차 차갑게 얼음 동동해가지고, 오!
고차즈케. 고등어 오차즈케.
그치.
옛날에는 노르웨이도 우리나라 땅이었어요.
노르웨이가 우리나라 땅이었어요?
진짜?
몰랐어요?
노르웨이가 황국이었습니까?
몰랐는데?
아니, 그러면 증거가 있잖아요.
무슨 증거?
어디 있어요?
지금 구글에서 검색해보세요.
네.
노르웨이산 안동 강고등어. 안동시가 원래 노르웨이에 있었어. 스핀노드 스칸디나비아 반도에 있었다니까, 안동시가.
노르웨이가
광고주 표정 봐, 광고주 표정.
다 우리나라 땅이었어, 거기가.
왜 광고주 웃고 계시는데?
아니.
어이없는 드립에 자신도 모르게 지금 미소를 피우셨어요.
저 광고주 선생님도 노르웨이 사람이시죠?
자, 좋습니다. 저 피디님 죄송한데 졸린데 그만해도 될까? <laughs> 야, 이거 졸리다, 이거 많이 마시니까. 저 진짜 한참 자고 하면 안 될까?
야, 뭐, 오늘이 술 제일 많이 들어간 날인 것 같은데?
아, 자, 좋습니다.
근데 저는 고소를 잘해서.
어? 고소를 잘한다고요? <laughs> 아, 자네 또 고소 일가견이 있나?
그냥 고소 전문가 아니요.
아, 고소 전문가예요?
여러분, 고등어가 고소합니다.
아, 고소합니까?
그럼요. 고소하죠.
제가 참고로 여기서 유일하게 한 말씀드리면 김성애 씨가 고소 전문가라 그래서 저도 만만치 않은 거 많이 봤거든요.
고소해서 또?
아, 아.
정말 많이 봤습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걸 많이 받아요. 여러분들 유튜브 해보시면 알겠지만 상식적이지 않은 내용들이 많이
아,
많죠?
옵니다. 정말 많이
많지,
많지?
오고 별별 협박들이 다 오는데 공식적으로 얘기할 수 없을 정도 수준의 협박들이 와요.
많지. 나쁜 놈들이야.
뭐 예를 들면은 뭐 어떻게 뭐 칼로 뭐 등등등등
애 건드리고 부모님 건드리고. 난 전기토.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말할 수 없는 뭐 그런 것들이 많이 옵니다. 제가 김성애를 본받아서 고소를 해볼까.
오!
너무 열받아서 너무
아,
내가 소개시켜 드릴게.
너무 화가 나서.
이쪽으로 진짜 전문가 고소, 그 변호사 있어요. 고소 전문가.
아니요, 저 선임을 해서 굉장히 큰 돈을 들여서 사실은 어느 정도 특정을 했어요.
진짜.
오!
근데
진짜 그쪽이야?
근데?
그때 나한테 귀뜸해 주는 거 있잖아. 그쪽 세력들.
아, 그쪽
아니에요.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세력.
일반인들이에요. 다 일반인들인데 특정을 했어요. 수십 명 넘게 특정을 해서 이거를 마지막 순간에 저 변호사 비용을 다 냈어요.
아.
이걸 제출할 거냐?
해!
오케이를 하면은 바로 보낸다고 하더라고요.
해! 무조건 해야 돼. 내가 고소 많이 해봐서 아는데요. 여기서 접잖아. 뭐라 그러냐면, 아, 다행이다. 앞으로는 조심하고 악플 달지 말고 살아야지.
아니야.
절대 안 그래.
에이, 쫄았네!
이런다고.
그냥 족밥 취급 안 되니까 무조건 고소해야 돼.
오.
무조건.
그런데 결과는?
거기서 멈췄습니다.
아, 왜? 아, 근데 잠깐. 그러면
아, 불포화 지방산을 피부로 흡수했어.
아, 진짜.
그럼 벌써 취하를 했어? 아니면 아직 홀드 상태야?
변호사 선에서 제가 멈추라고 했어요.
아, 그럼 아직 취하는 안 했네. 그럼 제가 변호사한테 다시 전화해서 다시
아니.
왜 그랬어?
진행하라고 할게요.
왜 그랬어?
진행시켜.
유튜버는 감당해야 될 것도 있다. 감당해야 될 것도 있고 그분들도 실수를 했겠지. 그래서 한번 실수를 했다고 생각을 하고 뭐
그게 뭐가 실수예요.
아니, 걔들은 팬이 아니라니까?
또 실수했을 수도 있죠. 맞습니다. 두 번, 세 번.
아니, 어떤 실수를 해야 키보드에 손을 올리고 <laughs> 슈카 전기톱으로 모가지를, 아니, 이걸 어떻게 오타를 실수로 치냐고.
아이, 저리 가요. 그거 잠깐만 줘보세요. 잠깐 줘보세요.
말이 안 된다니까? 아, 진짜.
이게 악플은 좋아요. 근데 원래 유튜버라는 게 악플을 세금처럼 내는 거니까.
아, 세금이지. 야구 선수가 빈볼 맞듯이 유튜버는 악플 받고 살아야 돼요.
근데 이제 그 협박,
인정해. 그렇지. 걔들은 선을 넘었잖아.
그거 왜 그러냐고 진짜.
그런 거는 조금 자제해 주셨으면, 그런
아니,
아,
거는 저희가 최대한
진짜로.
자제가 아니고 하지 말라고.
하는데.
아니, 게다가 요즘에 정말 진짜 악독한 개새끼 아니면은 절대 송치가 안 돼요. 경찰서에서 수사관서에서 다 컷된다고. 근데 그거를 검찰까지 넘어가서 특정까지 되고 여기까지 갔으면은 그건 진짜 개새끼들인 거야. 이거를 풀어주는 거는 우리 같은 유튜버들한테 몹쓸 짓을 하신 거라니까. 본인은 착한 일 한 거 같아갖고 아, 내가 그래도 용서했다.
자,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예.
나는 예수다. 예슈카월드다.
화가 나면은 순간적으로 그럴 수 있죠. 화가 나면 순간적으로 그럴 수 있는데 무슨 소리야 지금 듣다 보니까.
아니, 나는 당신이 예수야! 나는 오늘 밤이 가기 전에 당신을 3번 부정하겠어!
무슨 소리야. 용서한 게 아니라,
아, 나 빡쳐갖고, 나 이 채널에서 지금 광고주님 지금 완전 당황하셨거든요?
감내하겠다, 감내하겠다.
정치, 종교, 젠더, 삼지읒을 다 말하겠습니다.
손가락 깨물었다. 손톱 물고 있다, 손톱 물고 있다, 광고주님.
그러니까 예, 같이 주문해서
야, 술 계속 들어왔나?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드시면은 아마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제가 그 거시기 매운 걸 먹으면 다음날 이 밭에 똥을 싸갖고 매운 건 내가 못 먹었는데 밥 반찬으로다가는 간장 깐소시가
딱이에요.
자,
딱이에요.
맛있고 이게 술한, 야, 네가 무슨 예수 그리스도야?
오늘은 방송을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고요. 됐고요. 자, 여러분, 자, 욕 나오는 거 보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희애 씨, 오늘 어땠어요?
야, 걔들을 왜 용서해?
아, 오늘 너무 재밌었고,
네.
착한 척 하려고.
욕 많이 들었고.
네, 예.
야, 너는 아폴로를 방생한 거야.
저리가.
너는 연쇄살인마를 길거리 방생한 거라고.
아, 저리가.
너 착한 척 하려고.
자, 해보세요.
자, 여러분.
네가 무슨 오병이어의 기적 예수 그리스도냐?
자, 김동현 씨 술 먹었으니까 이제 그만하자. 그만하자.
방송 끄고 저거
가자, 가자. 야, 술이나 먹자.
한마.
에라이, 뭐 물건 파냐. 야, 가라, 가라.